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한 세상 껨통TV입니다. 자, 아까 제가 파이어 엘리멘털 관련돼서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이번에 또 본주님이 특별히 또 파이어 엘리멘털을 풀강까지 했습니다. 풀강을 해서 지금 공격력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7900짜리, 그리고 방어력 3800, 3080, 생명력 95,000인데 사실상 테스트 해봤을 때 공격력이 높아진 것만 의미 있지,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몸빵을 본주님이 보통 하시기 때문에 같이 딜을 넣었을 때는 본주님이 몸빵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력이 거의 2배 가까이 상승했기 때문에 얼마나 효력이 있는지를 보려고 해요. 자, 지금 전장의 사이클롭스, 데몬의 전유물과 다름없는 이 전장의 사이클롭스를 같이 한번 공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어서 바로 지금 30초가 됐을 때 찝어볼게요. 갑니다. 자, 30초가 됐을 때 지금 사냥을 들어간 거고요. 몇 초 만에 잡는지를 한번 볼게요. 데미지가 생각보다 꽤 세요. 자, 지금 보시면 15초 흐르고 있고요. 20초. 자, 24초 만에 잡았습니다. 지금 제가 앞서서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자, 보시면 지금 매지션 24초. 한 번만 더 볼까요? 일단 붙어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붙어서 31초였죠? 지금 35초 때 잡을게요. 35초 눌렀습니다. 20초 흘렀고요. 네, 25초. 지금 보시면요. 매지션이 soloing을 했을 때 35초 컷이었는데 지금 파이어 엘리멘트가 함께 치니까 24초 컷이 나와요. 정예에서 확실히 효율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예, 때리는 모션은 달라지진 않아요. 미워 미워 저리가 저리가 하는 모션인데 효력은 강력합니다. 지금 확실하게 이 녀석의 힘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제 딱 치고 한 대 치고 자, 치고 안 쳐볼게요. 자, 파이어 엘리멘털만 지금 딜을 넣고 있는 모습이에요. 딜을 넣고 있는 모습을 보시면은 지금 1%씩 꾸준히 뽑고 1%, 2% 이렇게 그런 식으로 빼고 있죠. 2%, 1%. 지금 2%가 빠질 때도 있고 1%가 빠질 때도 있어서 지금 보면 뭐 엄청난 크리티컬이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어느 정도로 평타 정도로 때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상당히 오랜 시간 막고 있지만 이 녀석이 안 바꾸고 있죠. 그래서 몸빵의 역할은 잘 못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시간이 3초, 3초 남았는데 이게 좀 특이한 부분이 있어요. 끝났죠? 끝났는데 얘가 조금 더 빨리 끝나요. 이거 버그네요, 버그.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스킬을 쓴다고 했을 때 얘가 지금 일부러 EP를 10개까지 찍은 거거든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300초고 유지 시간이 300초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론상으로는 스킬을 쓰자마자 쿨이 돌아가면서 얘가 유지가 돼야 되면 무한하게 쓸 수 있는 게 맞아야 되는데, 오히려 이게 안 썼을 때, 안 찍었을 때는 유지 시간이 200초라서 재사용 대기 시간이 그 100초 정도가 남거든요. 100초 있다 쓸 수 있는데 얘는 지금 버그가 걸려가지고 그 쓰자마자 이게 바로 쓰는 게 아니라 300초에 쿨이 그냥 돌아가 버려요. 소환수가 안 나온 상태로 300초가 굴러가기 때문에 요거는 버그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수동으로 쓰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활성화를 안 시킨 상태에서 수동으로 쓴다라고 했을 때는 될 것 같은데, 아, 프리는 잘 돼요? 이게 뭐 다른 몬스터를 잡고 있는 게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는 걸로 봐서는 좀 그러네요. 아, 써연이님 혹시 프리인가요? 아무튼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몬스터를 같이 사냥한다고 했을 때 생각보다 이 별로 의미가 없을 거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얘가 딜을 잘 넣습니다. 예, EP 9개 찍는 게 오히려 더 편해 보여요. 잠깐 동안 뭐 없다고 하더라도 해도 괜찮으니까. 버그가 고쳐질 때까지. 자, 여기서 이렇게 몬스터 사냥을 하고 있을 때 얘도 차곡차곡 딜을 넣을 거거든요. 지금 보시면 근접 공격력, 마법 공격력이 지금 3500이잖아요. 우리가 3500에 물론 스킬 데미지가 붙어서 그런 거겠지만 얘는 평타 스킬이긴 하지만 이 녀석 자체의 공격력이 무려 7900입니다. 네. 그래서 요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만약에 지금 잘못된 거라고 하면은 패치가 시급해 보여요. 이거 SP, EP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작해가지고 뽑을 때 이거 초월의 조각으로 이거 EP, SP, SP 이거 하나 모으려고 하면은 지금 돈을 얼마나 많이 꼬라 박아야 되는데, 이 귀한 SP 하나 더 썼는데 10개나 박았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쿨타임이 300초가 더 걸려버리는 거잖아요. 이게 뭐 일시적인 오류일 것 같긴 한데 패치가 시급해 보입니다. 어쨌거나 생각했던 것보다 파이어 엘리멘탈도 강력하고요. 경험치를 이 소환수비 뺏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댐디를 하나 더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몸빵의 역할을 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사용해질 만한 그런 스킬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불쏘시개님 덕분에 파이어 엘리멘탈 얼마나 강력한지 잘 봤어요. 네, 지금 약 10초 정도 빨랐거든요. 이게 실제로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는 엄청난 효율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 다른 스킬을 어떤 걸 찍는다고 해가지고 이걸 이 정도로 획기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지는 않거든요. 네, magician 분들도 어쩌면 정예에서도 사냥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몰이 사냥을 한다라고 했을 때도 요 녀석이 얼마나 큰 효력이 있을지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실질적으로 그만큼의 가치가 있게 잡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단일 스킬 막타 치는 것처럼 요 녀석이 그 몹 잡고 있다가 남아있는 것들, 주인, 본주가 공격하고 있는 것들을 막타 쳐줘가지고 빨리빨리 잡아주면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재밌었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